안녕하십니까. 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많은 분들이 법고대통을 봐주시고 또 법당으로 편지도 많이 보내주셔서 그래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이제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려고 그래요. 예전에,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뭐라 국기에 대한 경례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래요. 네. 그 나라마다 다 국기가 있어요. 그 길다란 봉에다 무슨 뭐 국기를 해놓고 펄럭펄럭 펄럭일 때마다 국기에 대한 경례 이런 것도. 그러면 나라는 왜 국기를 만들죠? 또 애국가, 동해물과 백두산이. 네. <clears throat> 그 우리가 태극기를 향해서 경례를 하면요, 그 태극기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뭔가 나라에 대한 어떤 그런 사랑의 마음이 일깨워지는 거예요. 또 애국가를 부르면 뭐라? 모든 국민들이 마음이 하나로 통일되거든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뭐 태극기라거나 뭐 애국가라거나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중요한 것은 모든 만상은 그 만상이 우리 눈, 귀, 코, 몸에 이렇게 보여지면서 무언가 그 새로운 어떤 그런 마음짜리. 절에도 말이죠. 이제 오늘 공부한 내용이 나오는데, 절에도 뭐냐면 뭐 <clears throat> 인등도 키고 연등도 키고, 그 인등 연등을 키우는 게 뭐예요? 마음의 광명. 모든 만상은 빛을 향해서 살아요. 캄캄한 밤에도 보면요, 예전에 시골에 살 때 보면 깐데라라고 그래가지고 수확철이 되면 이렇게 석유통을 매달아가지고 이렇게 거기에다 포야 빛을 밝혀놓으면요, 밤새도록 벼멸구니 나방이들이 다 날라들어가지고 빛을 향해서 날라들어왔다가 떨어져요. 그 모든 만상은 전부 다 빛을 향해서 날라들거든요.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등불을 굉장히 중요시하잖아요. 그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는데, 이렇게 법고대통을 열심히 공부하시고 부처님 말씀을 공부하시면 지혜광명 그래요. 사람들이 스님 어떻게 좀 돈 좀 많이 벌게 해주세요 이러면 제가 그럽니다. 법회 열심히 나오세요 이래요. 법고대통 열심히 보세요 이래요. 왜 그런지 아세요? 그러면 스님 에 이러거든요. 그런 게 아니에요.
자꾸만 부처님 말씀을 공부하고 법당에 열심히 나오시고 하면 마음이 밝아지거든. 진리광명, 법성광명이니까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항상 공부를 하게 되면 마음이 밝아지니까 밝은 말을 하면요, 광명은 모든 만상을 이끌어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언제 어느 곳에 가거나 실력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 나가선 법력 있는 사람들이 잘 되는 거예요. 여기도 뭐가 나오는 거 아니? 약사유광렬의 형상을 이렇게 부처님 형상, 우리 법당에는 또 저렇게 대불님이 계시잖아요. 그럼 저렇게 뭐 크게 만들어 놓으면 무슨 뭐 의미가 있습니까? 아, 그럼 에베레스트 한 그 높은 산은 왜 가요? 죽기 살기로. 음? 그 높은 산에 딱 올라가 보니까 인류 역사상 에베레스트에 올라간 사람들 몇 명 안 되거든요. 에드먼 힐라리라고 뭐 우리나라 뭐 엄홍길인가 뭐 이런 등반가 한 사람, 에베레스트 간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거기 갔다 오면 뭔가 전혀 다른 전인입니다. 다른 사람이 체험하지 못한 어떤 경계를 취하는 뭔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형상을 만들면 부처님의 형상을 보면서 뭐예요? 뭔가 뿌듯한 마음이 들거든요. 네, 그런 게 있어요. 중요한 건 또 법당에도 무슨 뭐 49재나 무슨 우란분재하거나 깃발을 많이 달잖아요. 그래 안 그래? 번기를 많이 달잖아요. 그것도 다 깃발이에요. 그걸 바라보면서 뭔가 알 수 없는 분위기를 느끼거든요. 이제 공부를 하고 나면, 불교대학을 공부하고 나면 참 4개월 동안 고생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공부하면 아 이제 끝났다, 끝이다 이러면 이건 또 다 유야무야 돼버리고 말아요. 자꾸만 공부를 끊임없이 하게 하고 공부는 해야, 자꾸만 해야지 발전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기라거나 뭐 무슨 애국가라거나 그 이면에 어리는 마음의 장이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잖아요. 지금 여기 앉아 계시면서도 얼마든지 동해바다에 갈 수 있어요. 자, 동해바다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금방 파란 동해바다가 보여요. 우린 이 눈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마음의 눈이 있어요. 마음을 중요시해야지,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정말로 복 받으세요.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 이렇게 대하면요, 아, 이 사람 척 보면 삼천리가 아니라 그냥 딱 들으면 알아. 이 사람은 참 잘 되겠다. 이 사람은 좀 문제가 있구나. 그런 게 전부 다 그 사람 신언서판이라 말과 생각과 행동을 들여다보면 네, 금방 알게 돼. 아, 이 사람은 크게 되겠는데, 아, 이 사람은 뭐, 네, 그게 계량이 돼요. 마음의 성장. 몸도 키가 크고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왜, 스님 왜 이렇게 부처님께 크게 모셨습니까? 부처님을 크거나 작거나 상관없지 않습니까? 네, 그것도 맞는 말씀이에요. 근데 큰 부처님을 보면 뭐라 우람하게 느끼고 오는 분마다 크긴 크구나 뭐 이래요. 그죠? 그러면 다른 부처님보다 크게 찍히니까 인상 깊다 그래요. Impression. 이른바 말하면 강한 어떤 인상을 꽉 찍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극기에 대한 인사, 무슨 애국가를 들으면 거기서 뭐라 애국가를 많은 사람이 같이 합창해봐요. 그럼 뭉클하잖아요. 그죠? 그런 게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당에 이렇게 나와서 부처님 뵈면서 이렇게 부처님 말씀 들으면 네, 뭔가 마음 가운데 여운이 지는 게 다 있어요. 그러니까 불상 부처님 형상을 만들어 모시고 그 다음에 부처님 경전을 독경을 하게 되면요, 마음자리가 부처님 마음과 하나가 되는 경계가 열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우주는 지혜와 복덕 구족하신 부처님 하는 것처럼 지혜와 복덕이 구족해지려면 그 원리를, 부처님은 원리, 다르마라고 해요. 법을 가르쳐 주신 분이에요. 장사는 무슨 물건 파는 게 장사가 아니에요. 장사는 뭐라? 마음을 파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너 이렇게 마음을 줄 줄 모르냐? 네. 마음을 잘 갈고 닦아가지고 좋은 마음을 줘봐요. 너 이렇게 마음을 쓸 줄 모르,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이렇게 마음을 쓸 줄 모르냐? 이러잖아요. 그죠? 마음을 줄 줄 모르냐? 그죠? 마음이 눈에 보여요? 근데 사람은 마음을 왜 줄 줄 모르냐고 그러고 마음을 쓸 줄 모르냐고 그래요. 그런다니까요. 이걸 생각하셔야 된다. 가정을 이루고 사는데 남편, 아내, 아들, 딸들이 있어요. 보살님들이 자꾸만 노력을 하고 경건하게 살고 기도하며 살고 그러면요. 당장 지난번에 법회 때도 훈습이라는 말씀이었는데 제가 그런 말씀 많이 드리죠. 서양에서 무슨 그을려가지고, 우리나라도 그거지. 연기에 그을려가지고 무슨 뭐 음식을 만들잖아요. 연기에 그을리는 거지. 서양에선 대표적으로 무슨 뭐 고기 같은 거 그을려가지고 뭐 오랫동안 이렇게 해가지고 하몽 같은 것도 만들고 그런데요. 근데 그런 게 뭐냐 하면 중요한 게, 그런 얘기잖아요. 음식을 어떤 분이 그래요. 아이, 불맛이야, 불맛. 그죠? 불에 구우면 뭐라? 불맛이 있다니까요. 그런 거 알아요, 몰라요? 불맛이라니, 불맛. 네. 불에 그을리고 구우면요, 또 다른 맛이 있어요. 네. 뭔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몸과 마음을 다해서 경건하게 살고, 그리고 뭔가 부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고 하면요, 항상 드린 말씀이잖아요. <clears throat> 부처님 말씀을 뭐 잘 지키면 계향, 향기란 말, 향기가 몸에 쐬지는 게 훈, 향기 훈자라고 그러거든요. 향훈이란 말 써요. 그런 과정은 절대로 뭔가 아니, 네, 하늘에 부처님의 그런 그 도우심이 있어요. 풍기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전부가 다 부처님의 형상을 바라보면 내 마음 가운데서 풍기는 어떤 기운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대하게 해놓으니까 뭐라? 와서 그냥 입이 딱 벌어지는 거죠. 그런 게 뭐 작은 부처님이라고 부처님이 거기 뭐 함께하지 않으실 이유가 없어요. 그러나 뭔가 좀 강렬하게, 부처님의 형상을 받들어 모시고 경전을 외우며 등불을 켜놓고 번기, 깃발. 부처님 나라도 깃발 있잖아요. 그죠? 네. 깃발을 만들어 장엄하며, 네, 이게 천부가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가능한 한 단정하게 이렇게 옷을 입으려고 그러지 지저분하게 안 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래요. 가능한 한 단정하게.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의 그 생활 양상이 그대로 아들, 딸들에게 물려지는데 그걸 훈습이라고 그래요. 향기처럼 몸에 밴다는 거예요. 그런 건 잘 아시잖아요. 아함경에 나오는 것처럼. 생선장수의 뭐 몸에서 뭐가 나와요? 생선 비린내가 나요. 내가 뭔가 향기가 풍기는 방에 있다면 몸과 마음 가운데 향기가 뿜어져 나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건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풍기는 분위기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설중매라는 게 뭐예요? 설중매가 매운 그런 추위, 정말 눈바람, 그런 걸 이겨내고 피는 뭐라? 매화. 그러니까 그게 절개가 그냥 완전히 뭔가 아니, 대단한 거죠. 설중매. 그런 게 다 있어요. 이게 경전에 나온 내용들이 그렇게 한 다음에 번기를 만들어 장엄하며 그 다음에 많은 생명을 방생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리겠는데, 스님 좀 정말 수명 장수하고 정말로 뭔가 건강하고 좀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비결이 뭡니까? 사람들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럼 내가 정말 가르쳐 드릴까요? 그러면 가르쳐 드릴 테니까 법회 열심히 나오세요. 네, 그래요. 그럼 스님은 오래 살 자신 있습니까? 그러면 그건 해봐야지. <clears throat> 그건 내가 오래 살 동안 같이 사세요.
중요한 건 원리가 있어요. 원리가. 이 우주는 중요한 건 뭐냐면 원리를 아셔야 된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나와 남 있는 세상이에요. 상대성의 세계란 말이에요. 상대성의 세계는 이게 항상 시간과 공간의 저촉을 받기 때문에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다음 시간에 나옵니다만은. 근데 중요한 건 나와 남이 하나가 되는 마음은 시간과 공간이 깨져버리니까 많이 베풀고, 그렇죠. 정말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사랑의 마음 베풀고 공덕을 많이 짓고, 그러면 자연히 나와 남이 하나가 되니까 연장선상이니까 어떻게 돼요? 생명력이 강화돼요. 그러니까 여기 나온 대로 정말 번개를 만들어 장엄하며 많은 생명을 방생하고, 남을 살리면 내가 살아요. 남을 해코지하면 내가 해를 입습니다. 아까 말씀죠? 우리가 악행을 하지 말라. 제악막작이라. 악행을 하지 말고 선행을 열심히 해라. 중선봉행이라 했거든요. 그럼 뭐라? 악행이 무엇인지를 알려면 선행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잖아요. 선과 악. 응? 선이 무엇인지를 알아야지 악을 알 거 아니에요. 선이 무엇인지 모르면 악도 몰라요. 공부를 하지 않으면 모르는 거예요. 부처님 직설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부처님 말씀대로 악은 뭐라? 악은 만 가지 재앙의 근원이에요. 왜냐? 중요한 건 우리 불교는 명쾌하거든요. 나보다 남을 더 배려해서 결국 나는, 명심하세요. 나라는 건 없는 거예요. 왜냐? 나라는 건 때가 되면 죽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존재하는 건 뭔가 아니 전생에 지은 공덕만큼 복력이라고 하잖아요. 수명복, 복력만큼 사는 거예요. 수명이 짧으면 짧은 대로 복력이 그밖에 안 되는 거고요. 하늘나라엔 뭐 지구에 50년이 하루별에 뭐 500년씩 살고 뭐 난리 나잖아요. 수명이 막대하다니까요. 네, 그럼요. 그러니까 나라는 건 없는 건데 자꾸만 나를 강조하는 이기심이 승하게 되면요. 이기심이 강하게 되면 이건 절대로 오래 못 살아요. 내가 남을 자꾸만 배려하면 내가 없어지니까 나와 남이 하나가 되니까 영원성이 강화되잖아요. 그러면 수명장수예요. 이 육신은 남을 위해 살라고 이 땅에 존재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 살라는 게 아니야. 무슨 그런 게 어디냐고. 이 육신은요, 이 땅에 나와서 수명이 주어진 것만큼 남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래야만 성불하는 거예요. 우린 성불 위해서 이 땅에 살잖아요.
법화경 보면 나오잖아요. 이 우주의 무량 중생들 가만히 백호상광을 열어서 관찰해 보니까 어떻게 돼요? 아, 백호상광을 열어서 관찰해 보니까 우주의 무량 중생들이 열심히 성불 향해서 달려가고 있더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본래 나라는 건 없는 거기 때문에 구경무아예요. 구경무아. 금강경에 나오죠? 네. 무하면 해탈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이 눈을 뜨고 잠잘 때까지, 아니 꿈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잠자기 전에 마음을 고즈넉하게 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기도하고 이렇게 생활하면요. 왜냐? 내 마음이 이기심이 아니라 중요한 거예요. 내가 없어지면 뭐라? 남도 없어지기 때문에, 내가 없어지면 남도 없어지니까 시간과 공간을 떠나기 때문에 과거 신불가득, 현재 신불가득, 미래 신불가득이니까 과거와 현재, 미래가 없어지니까 미래를 뭐라? 어렵지 않게 체험할 수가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게 많은 생명을 방생하고 정성껏 공양하면서 향을 피우고, 이 불교는 또 불교 향을 많이 향을. 또 우리나라에서도 뭔가 제사일 때 또 향 피우잖아요. 그죠? 뭐 향을 피우면 좋습니까 나쁩니까? 이런 건 물어보지 말고 선조들이 만들어 놓은 건 그냥 지키면은 다 공덕돼요. 향을 피우고 꽃을 흩어서 뿌리면, 그 다음에 병고가 소멸하고 모든 재난을 해탈게 하시다. 이게 이른바 말하면 약사의 아주 강한 특징 중에 하나는 우리가 무병장수하고 수명장수하고 이런 게 다 줄줄이 알사탕처럼 나와요. 이 오계를 가만히 떠보면 어려운 게 아니라 우선 상대방과 내가 둘이 아니고 하나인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게 살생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남의 걸 훔쳐오면 나와 남이 하나인데 남의 걸 훔쳐오면 자기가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돈을 벌어서 샀는데 그걸 훔쳐오면 이건 안 되잖아요. 싸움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전부가 다 계라는 게 우리가 필연적으로 해야만 될 영원의 길을 나간 데 있어서 필연적으로 실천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근본 덕목이에요. 중요한 건요, 이게 제가 이렇게 말로 전하잖아요. 근데 이게 말로 전하게 되면요, 여러분이 얼마나 알아들 것 같아요? 저는 다 알아요. 애매. 근데 중요한 건요, 이 말로 전한다거나 글로 전하는 건요, 이게 내 안에 있는 마음을 100% 전달하기가 어렵다고. 이건 이른바 말하면 도구잖아요. 근데 이심전심이라는 게 있죠. 그냥 마음으로 딱 통하면 말도 뭐도 필요가 있어 없어요? 그냥 통해버려요.
하늘나라 인간, 보이지 않는 세계 인간들은요, 우리 같은 말이 아니라 마음으로, 그렇지, 그런 얘기잖아요. 마음으로 말해요. 눈으로 말해요. 눈으로도 말하잖아요. 마음으로 마음, 이심전심의 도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태극기를 바라보면 뭐라? 뭔가 알 수 없는 그런 마음이 전해져요. 뭉클해지고. 그러니까 이게 상이 아니에요. 우상이 아니에요. 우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건 우리가 사는 세상은 여러 가지로 뭔가 아니 좀 안타까운 게 소통이 제대로 뭐라 되기가 쉽지 않은 세계예요. 마음으로 잘 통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부부간에도 이렇게 내 마음을 몰라주냐. 이게. 당신 이렇게 내 마음을 이해 못해. 이게 이 마음이 안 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무슨 뭐 부처님 전에 절하고 기도하고 공양하고 이게 전부 다 숭고하는 의식이에요. 전부 다 숭고한. 그 종교에서 이제 이른바 ritual rites 그래가지고 종교는 의식학, 의례학이라는 게 있거든요. 모든 종교는 전부 다 그 종교 안에 의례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례 그런 거야. 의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의례라는 건 뭐라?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내 마음 가운데 숭고한 마음이 양성이 되는 거예요. 이게 법당에 앉았으니까 어때요? 부처님 가운데 도막 같잖아요. 딱 보면 딱. 근데 여기서 딱 이러다 바깥에 나가기만 하면 뭐라? 빰빰빰 금방 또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일념즉시 한 생각. 왜냐? 잊지 마세요. 부처님 전에 오면 한 생각이 달라져요. 한 생각으로 천당지옥이 갈라지고 하는 것처럼 유명 소동파 얘기 제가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여아시 천당지옥, 여아시 지옥지옥. 어떻게 하면 천당 가는 길이고 어떻게 하면 지옥 가는 길이 열립니까? 그랬더니 가만히, 아, 성산 상총인가? <clears throat> 상총선사가 가만히 소동파를 노려보다가 주장대로 머리를 땅 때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장대로 몽둥이 때리기가 얼마나 아파요. 깜빡 자기 잃어버린 거예요. 이놈의 늙은이가 멱살을 딱 쥐고 그냥 버럭 화가 난 소리 지른 거예요. 이 녀석아, 요게 바로 지옥 가는 길이니라 했다. 그 탁 깨보니까 순간 됐어요. 아, 자기가 스승의 멱살을 잡고 있거든요. 아이고, 스승이시여 잘못했습니다. 어? 참회저니까 연서가 그게 요게 바로 천당 가는 길이라. 순간에 우린 천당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존재예요. 우리는 본래 지옥악이 축생아수라, 축생과 아수라에서 저 악도에서 기어 올라온 존재들이기 때문에 악심이 더 자심하고 이 세상은 그래서 아수라장인 거예요.
점점 더 아수라장이 돼. 그래서 오늘은 뭐냐 하면 한 생각 딱 달라지는 게 태극기를 딱 바라보면 뭐라? 그냥 보통 태극기 바람이 펄럭펄럭하면 국기에 대한 경례하면 되죠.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심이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하면 뭐라? 한 마음으로 모이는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법당에 딱 오면 뭐라? 부처님 생각하는 마음이 자심해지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 대덕아난이요. 만약에 임금이나 왕후나 공주, 태자 대신 국력 관리와 백성들이 병고와 재난을 만났을 때, 병고행난이에요. 그럼 마땅히 약사류광열의 부처님의 형상을 조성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 다음에 경전, 약사경을 끊임없이 공부하고 외우고, 그 다음에 이제 등불을 켜놓으면 등불은 바로 인등, 법당에도 인등이 많잖아요. 연등도 있고. 그럼 뭐라? 등불의 광명, 그게 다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거죠. 등불을 켜놓고 또 이게 연등 이렇게 켰잖아요. 그 다음에 변기, 나라의 어떤 그런 국기처럼 번기, 절에도 있잖아요. 그죠? 만장 같은 거. 장엄하며 많은 생명을 방생하고, 그 다음에 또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리면은, 그리고 또 향을 피우고 꽃을 덮어 피우면 이게 다 공양, 부처님 전에 내 몸과 마음에 어떤 그런 가득한 공양심을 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뭔가 아니, 공덕이 짧은 사람은 그게 병고행난이 다 공덕이 짧고 지혜가 짧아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병고가 소멸되고 모든 재난을 해탈할 것이다 이랬어요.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치겠어요. 네. 네.